누구나 진정한 기쁨을 원하죠. 그런데 그 길을 뭔가 가로막고 있다는 느낌 혹시 받아보신 적 없으세요? 오늘 우리는 영원한 기쁨에 이르는 길, 그리고 그 길의 가장 큰 장애물과 해법에 대해 이야기하는 한 가지 관점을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을 가장 기쁘게 하는 거, 그게 대체 뭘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그 기쁨의 근원이 우리의 궁극적인 믿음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탐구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 자료를 보면요, 우리 모두가 가야 할 길, 그 끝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다고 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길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네요. 우리의 발목을 딱 잡는 거대한 가시덤불이 있거든요. 바로 죄라는 장애물이죠. 자, 그럼 도대체 이 죄라는 장애물, 이게 뭘까요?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죄는요, 단순히 뭐 착한 일, 나쁜 일, 이런 도덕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슬라이드에 나와 있듯이 성경에서는 이 죄를 아주 심각하게 모든 문제의 근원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려면 세상의 다른 방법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정말 유일한 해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정의가 진짜 흥미롭습니다. 보통 죄라고 하면 우리가 저지르는 어떤 나쁜 행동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나 혼자 살겠다고 하는 그 상태 자체를 죄라고 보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나무 뿌리가 좋은 땅에서 완전히 뽑혀버린 그런 상태 같은 거죠. 그 상태에서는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잖아요. 바로 이 구분이 핵심입니다. 왼쪽의 죄는 뿌리가 뽑혀버린 나무의 상태, 이걸 이제 원죄라고 부르고요. 오른쪽의 범죄는 바로 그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맺히는 썩은 열매나 시든 잎사귀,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저지르는 나쁜 행동들을 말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뿌리 뽑힌 것 같은 절망적인 상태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다시 좋은 열매를 맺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 근본적인 분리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자료가 말하는 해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 문장이 진짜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어딘가에 초대받으려면 자격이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 초대는 완전히 반대예요. 완벽해서 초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죄가 많고 문제가 많기 때문에 주어지는 정말 역설적인 초대인 거죠. 이렇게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놀라운 초대를 이 자료에서는 딱 한 단어로 정의합니다. 바로 은혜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 특별한 초대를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영원한 기쁨으로 가는 길, 즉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구원을 그냥 추상적인 개념으로 보지 않아요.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반드시 이뤄내야 할 성취라고 말하고 있죠.
마치 험난한 산을 넘어서 드디어 정상에 오르는 그런 여정처럼요. 그럼 구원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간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먼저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진짜 기쁨을 누리는 삶, 그리고 유한한 존재를 넘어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는 것, 또 바로 이 땅에서부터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풍성한 그야말로 진짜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힘을 얻는 것, 이 모든 걸 포함하는 완전한 변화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받으면 좋은 선택사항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진정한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 꼭 필요한 필수 조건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영원한 기쁨으로 가는 길에 대한 한 가지 관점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설명은 결국 이 마지막 질문 하나로 이어지네요. 여러분의 삶에 구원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다른 누구도 아닌 여러분 자신만이 내릴 수 있을 겁니다.